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딸기 젤리를 만들 건데요. 제가 지금 목소리가 막 이게 좀 작거나 그리고 조금 목소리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코감기 때문에 그렇고요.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서, 여기에서 찍는 이유는요. 원래 제 방에서 찍었는데 저하고 동생하고 맨날 붙으면 싸워가지고 제가 이쪽으로 왔는데 재료들 다 들고 이쪽으로 왔는데 밑에 까는 그 고무판도 두고 왔어요. 제가 가져올라 했는데 동생 계속 가져가지 말라 해서 계속 싸워가지고 짜증나서 그냥 안 쓰고 있고요. 화질이 안 좋거나 조금 어두울 수 있어요. 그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스탠드가 없기 때문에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쑤시개, 원래 이쑤시개여야 되는데 전 이쑤시개가 제 방에 있어가지고 면봉으로 쓸 거예요. 털 다 떼주시고요. 아니면 이렇게 레진에 묻고 그래서 이거, 그리고 핑크색 물감, 주제랑 경화제, 레진 여기 놔두고 있을게요. 그리고 알약 틀, 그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받치고 할 거, 그리고 이거는 판, 서클 판, 그리고 딸기 토핑이 필요한데요. 이게 지금 스틱으로 돼 있어서 좀 자를게요. 죄송합니다. 시간이 없었어요. 이렇게 딸기 토핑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주제랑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줍니다. 주제랑 경화제는 일 대일 비율로 짜줘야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일 대일로 해가지고 지금 양이 엄청나게 똑같이 남았어요. 조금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똑같은 것 같아요.
해주신 다음에 핑크색을 좀 굳었어요. 그 물을 조금 넣었는데 그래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색을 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위에 레진을 부어주세요. 젤리는 레진 아니면 쪼그라들더라고요. 기포 생기고 막. 그래서 꼭 레진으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얹어주시고요. 딸기 토핑을 이렇게 얹어주시면 딸기 젤리가 완성이 됩니다. 전 하나 더 얹을게요. 아니, 하나만 얹는 게 낫겠죠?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두세 시간만 굳히면 돼요. 다른 거는 다 한 몇, 한 일주일 그 정도 돼야 되는데 이거는 한, 한, 한 하루도 안 걸려가지고 정말 편해요. 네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